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쌤 채널 장쌤입니다. 귀화 면접시험 예상 문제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실전 연습 이 편입니다. 오늘도 열세 문제, 문제 듣고 대답 말해보고 연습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답은 뭐뭐뭐입니다. 대답하세요. 개인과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개인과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요건을 정하여 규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요건을 정하여 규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이 제정되고 공포한 것을 기념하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이 제정되고 공포한 것을 기념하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며 국민 모두의 인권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 기관은 어디입니까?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며 국민 모두의 인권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 기관은 어디입니까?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받기 위해 국가의 재판이나 청원 등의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받기 위해 국가의 재판이나 청원 등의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기본권을 보장하는 최고의 기본법은 무엇입니까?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본법은 무엇입니까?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라의 법률을 제정하는 국가의 기관은 어디입니까? 민주국가에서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라의 법률을 제정하는 국가의 기관은 어디입니까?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시월 삼 일 단군 왕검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기 위해 국경일로 제정된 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시월 삼 일 단군 왕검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기 위해 국경일로 제정된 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조선시대 장군으로 난중일기의 저자이며 임진왜란 때 거북 모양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만들어 일본군을 물리친 사람은 누구입니까? 조선시대 장군으로 난중일기의 저자이며 임진왜란 때 거북 모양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만들어 일본군을 물리친 사람은 누구입니까? 화랑제도로 인재를 양성하였고 석굴암, 불국사, 다보탑 등이 있었던 나라는 어디입니까? 화랑제도로 인재를 양성하였고 석굴암, 불국사, 다보탑 등이 있었던 나라는 어디입니까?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특별시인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특별시인 곳은 어디입니까? 물건을 살 때 현금이 없이도 이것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은행이나 카드 회사로부터 발급받아 사용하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물건을 살 때 현금이 없이도 이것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은행이나 카드 회사로부터 발급받아 사용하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문제입니다. 모든 국민이 나라를 지켜야 하는 의무입니다. 이 의무는 무엇입니까? 모든 국민이 나라를 지켜야 하는 의무입니다. 이 의무는 무엇입니까? 자, 오늘 열세 문제 하셨습니다. 법원, 국적법, 제헌절, 법무부, 청구권, 헌법, 입법부, 개천절, 이순신 장군, 신라, 서울특별시, 신용카드, 국방의 의무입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열세 문제 다 맞추셨나요? 그죠? 어, 틀리셨으면 다시 한번 복습하세요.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문제 시간에 다시 만나요.